아, 소나무 가지가 쭉 뻗은 이쪽 방향으로 조망이 정말 아름답게 보입니다. 와, 여기는 지금 경사도가 거의 구십 도에 가까운 칠십 도, 팔십 도 정도 되는 경사도입니다. 아, 여기가 유격 훈련한다는 그런 느낌이 들네요. 거의 이렇게 수직에 가깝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아, 올라오니까 여기 멋진 바위가 있고요. 이제 앞으로 다시 또 언덕길을 올라갑니다. 그냥 괜히 말로 유격인 줄 알았더니 실제 유격 훈련하듯이 아, 경사가 장난이 아니에요. 다시 좀 더 올라가야 됩니다. 아, 다소 시원한 그런 조망터에 왔는데요. 아래에 멋진 나무들도 보이고요. 이 아래쪽은 감악골, 그러니까 하산한 그런 코스가 되겠고요. 감악골 요 사이에 여기가 감악고개 같고요. 뒤로 쭉 보시면 저기 감악산 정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고목과 이 구름 운무와 해가 마치 흑백 사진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네요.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고요. 자, 되고 현재 한 시간 오십삼 분 만에 이 점 팔 킬로미터 감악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해가 구백삼십 미터고요. 네, 삼 점 칠 킬로미터 두 시간 이십이 분 만에 제천 감악산 구백사십오 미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주변에 이렇게 바위와 소나무들이 있고요. 멋진 소나무가 있고, 또 주변에 운무가 많이 껴서 조망은 곰탕입니다. 많이 아쉽습니다. 아, 내려가면서 아름다운 그 나무와 계곡 물소리를 듣고 가고 있습니다. 아, 계곡물이 너무 시원해서 여기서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네, 여기서 직진하면 계곡 코스로 정상을 갈 수가 있고요. 어, 왼쪽으로 가면은 능선 코스로 정상을 갈 수가 있습니다. 능선 코스로 올라가서 계곡 코스로 하산하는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다리를 건너서 우측으로 가면은 산행이 시작되는 길이 나옵니다. 오른쪽에는 계곡이 있고요. 그 반대편 쪽으로 올라가면 계곡을 따라서 정상까지 갈 수 있고요. 이쪽 길은 능선을 따라서 정상을 가는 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원주와 제천에 있는 감악산에 왔습니다. 오늘 능선길을 따라 올라갔다가 계곡길 쪽으로 하산할 예정으로 있는데요. 오늘 그 정상이 원주에도 감악산이 있고 제천에도 감악산이 있다 합니다. 두 개의 봉우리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능선길로 올라가는 길은 초반부터 이렇게 경사가 나타나서 치고 올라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오늘 날씨는 좀 흐려 있고요. 오늘 오후 세 시 정도에 비가 온다 그래서 좀 다소 서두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감악산 코스는요, 어, 만남의 광장에서 출발해서 창촌교를 건너서 바로 왼쪽으로 감악산장 있는데 또 왼쪽으로 들어와서 능선길을 타게 되는데, 능선길을 가다 보면 일 봉, 이 봉, 삼 봉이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원주 감악산 정상, 제천 감악산 정상이 있고요. 그 옆으로 백련사를 통해서 감악고개, 그리고 감악골을 통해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약 팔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네 시간 내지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 산행 거리는 짧아도요, 올라가는 코스는 이렇게 경사도가 꾸준히 있고요. 후반부에는 밧줄을 타고 올라가고 가야 되는 유격 코스도 있다고 합니다. 네, 가파르게 계속 올라온 것 같은데 육백오십 미터 온 거로 되어 있네요. 근데 정상은 이 점 일칠 킬로미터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완만한 길로 가고 있는데요. 어, 소나무가 너무 멋있습니다. 아, 소나무가 큰 나무들이 쭉 이어져 있네요. 네, 일 점 공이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이제 감악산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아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계속 소나무들이 굉장히 많고요. 작은 오르내림을 반복하면서 가고 있는데, 이렇게 소나무 사이로 저 앞쪽으로 뾰족하게 산이 올라가 있는데 경사도가 장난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네, 이제 비가 오려고 하는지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요. 운무가 끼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은 좀 뿌옇게 보이고요. 올라가는 길에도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계속 소나무 사이길로 능선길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소나무 가지가 쭉 뻗은 이쪽 방향으로 조망이 정말 아름답게 보입니다. 아, 비가 올렸는지 바람은 불고 있고요. 가랑비, 정말 미세한 가랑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멋있네요. 중간인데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조망을 보고 다시 또 올라갑니다. 아, 이제부터는 좀 위험한 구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경고문이 나오는데요. 감악산 일부 구간이 경사가 급한 암벽으로 내려오므로 미끄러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되어 있네요. 이제 이제부터는 다소 좀 주의하면서 올라가야 될 그런 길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아, 경사가 좀 심한 편이네요. 자, 아, 줄을 잡고 올라가야 되나. 아, 자. 와, 여기는 지금 경사도가 거의 구십 도에 가까운 칠십 도, 팔십 도 정도 되는 경사도입니다. 아, 여기가 유격 훈련한다는 그런 느낌의 길이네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경사도가 장난 아니네요. 우와, 거의 팔십 도입니다, 이게. 우와. 네, 호치케스 박듯이 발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비가 좀 와서 이 호치케스 알 부분이 살짝 미끄럽습니다. 자, 와, 이야, 으짜, 와, 씨, 정말, <laughs> 와, 와, 정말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올라가야 됩니다. 으짜, 으짜, 으, 으짜, 와, 이걸로 왔는데 다시 또 있네요. 와. 저 이렇게 수직에 가깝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힘드네. 아, 올라오니까 여기 멋진 바위가 있고요. 이제 앞으로 다시 또 경사길을 올라갑니다. 아, 그냥 괜히 말로 유격인 줄 알았더니 실제 유격 훈련하듯이, 아, 경사가 장난이 아니네요. 이 정도면은 계단을 날 만한 그런 경사도인데 아쉽게도 계단이 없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시 좀 더 올라가야 됩니다. 아, 자.
네, 조망이 트인 바위에 올라갔습니다. 아, 바위에서 바라보니까 조망이 잘 보이는데요. 여기 저희가 창촌이라고 하는 여기서 출발해서 요 능선 타고 쭉 오다가 여기서 갑자기 확 올라왔습니다. 아, 조망이 오늘 운무가 좀 끼고 비가 올 듯한 말 듯한 그런 날씨라서 조망이 썩 좋지는 않지만 눈으로 보는 조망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네, 바람이 불어서 다소 시원한 그런 조망터에 왔는데요. 아래쪽에 멋진 나무들도 보이고요. 이 아래쪽은 감악골, 일단 하산한 그런 코스가 되겠고요. 감악골 여기 사이에 여기가 감악고개 같고요. 저쪽 쭉 보시면 저기 감악산 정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바위와 소나무가 정말 잘 어울리네요. 자, 이제 저쪽에 정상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아, 소나무도 멋있고 고목나무도 멋있습니다. 네, 코스가 이렇게 밧줄을 잡고 올라가는 코스도 있고요. 여기가 좀 힘들거나 위험하면은 이쪽 오른쪽으로 우회하는 코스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이게 중간중간 올라가면서 이렇게 바위하고 소나무가 어울려진 포인트들이 몇 군데 있는데요. 여기서 바라보면 정말 멋있는 풍경이 정말 좋습니다. 아, 이렇게 능선길을 따라가다 보니까 좌우로 풍경 자체가 정말 아름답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올라왔고요. 이제 감악산 정상까지는 오백팔십 미터 정도 남아 있습니다. 좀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상 가는 길에 조그맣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요. 그게 아마 정상 가기 전에 일 봉, 이 봉, 삼 봉이 아닐까 싶은데 그 표지가 없어서 어느 곳이 일 봉인지 이 봉인지 삼 봉인지를 저는 알 수가 없네요. 일단 올라가면 올라가고 내려가면 내려가는 그 코스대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막 비가 좀 제법 또 오기 시작하네요. 어, 이런 경사진 길은 빗길에 좀 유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가고 있는데요. 여기가 좀 약간 좀 올라온 곳인데 약간 봉우리가 된 것 같고요. 이제 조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를 반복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고목과 이 구름 운무와 해가 마치 흑백 사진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게 하네요. 너무 아름다운 모습이고요. 좀 가는 길에 있고 다시 운무가 겹치게 되는데 여기가 이제 정상인 것 같고요. 다시 저쪽도 정상인 것 같은데 운무가 점점점 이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야 되는 코스 같습니다. 아, 또다시 경사, 아, 바위길입니다. 네, 또다시 밧줄과 철판이 박힌 경사길, 바위길을 올라갑니다. 아, 자. 아, 경사가 장난이 아닌데? 여기도, 와, 거의 구십 도에 가깝습니다. 이런 길입니다. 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을 대고, 자, 아, 자, 와, 아, <laughs> 정말 가파르고 위험하네요. 아, 아직 끝난 게 아니네요. 지금 여기 가파른 길을 쭉 해서 올라왔고요. 경사도도 좀 있습니다. 다시 이제 요 길로 해서 다시 올라갑니다. 아, 현재 한 시간 오십삼 분 만에 이 점 팔 킬로미터 감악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구백삼십 미터이고요. 여기는 원주시에서 세운 감악산 정상석이고요. 저쪽에 제천 정상석은 따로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조망은 운무가 끼어서 흐릿합니다.
네, 이제 원주 감악산 정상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제천 감악산 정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위에가 정상 부분인데요. 이쪽에 와도 아, 곰탕이라서 하나도 보이는 게 없네요. 아쉽습니다. 네, 원주 감악산에서 제천 감악산 가는 길, 바로 정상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가파르게 또 밧줄 구간이 나타납니다. 와. 네, 이제 하산길 또는 제천 감악산 정상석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가다 보니까 이렇게 창촌마을에서 올라온 길, 그리고 정상 삼백 미터 남아있는 표지판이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능선 코스로 해서 올라왔고요. 계곡 코스로 가는 길이 여기 갈린지인데, 여기서 제천의 감악산 정상은 백련사 방향 쪽, 이쪽으로 좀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황둔리에서 왔죠. 저희가 이제 감악산 이백 미터, 제천 감악산 이백 미터 더 갑니다. 바위가 양쪽 바위에 딱 하니 걸쳐져 있네요. 아, 이 버팀목, 왼쪽에 버팀목도 멋있고, 아, 이렇게 통과해도 될 것 같은데 길은 또 이쪽으로 따로 또 있습니다. 네, 제천 감악산 정상은 여기를 또 올라가야 됩니다. 으쌰, 오,
안 떼진다니까. 아, 나도 안 떼질 것 같아.
으쌰, 으쌰. 네, 삼 점 칠 킬로미터 두 시간 이십이 분 만에 제천 감악산 구백사십오 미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네, 제천 감악산 정상에서의 조망을 보겠습니다. 자, 주변에 이렇게 바위와 소나무들이 있고요. 이렇게 멋진 소나무가 있고, 또 주변에 또 운무가 많이 끼어서 조망은 곰탕입니다. 많이 아쉽습니다. 시원한 바람이 불고 있어서 덥지는 않고요. 멋진 소나무와 바위가 어우러지는 제천 감악산 정상입니다. 네, 정상 바로 옆에 바위에 올라왔는데요. 여기서도 조망이 좋지는 않습니다. 이쪽에서 왔고요. 어, 저쪽이 원주 감악산 정상인데요. 보이지가 않네요. 자, 이렇게 주변은 소나무와 바위가 이렇게 멋지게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위에 저 위에 정상에 다녀왔고요. 이제 다음 이정표는 아, 지금 백련사 일 점 사 킬로미터 갔다가 감악고개를 거쳐서 감악골로 하산하겠습니다. 자, 백련사 감악골은 이쪽으로 갑니다. 여기가 정상이었고요. 이쪽으로 갑니다. 감악산 정상에서 이백 미터 내려왔고요. 왼쪽은 용두산 석계암 가는 길이고 오른쪽은 백련사 가는 길인데 팔백 미터 남았다고 되어 있네요. 거리가 확 줄었습니다. 네, 총거리 사 점 이 킬로미터 두 시간 사십이 분 만에 백련사에 도착을 합니다. 네, 저쪽에 감로수라고 해서 물이 좀 나와서 물을 좀 마셨고요. 이쪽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주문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돌로 되어 있네요. 감악산 백련사 있습니다. 사천왕이 이쪽에 있고요. 대웅보전이나 이런 건물들이 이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신라시대 때 창건된 감악산 백련사입니다. 네, 백련사에서 백 미터 정도 내려오면 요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가면 명암리를 가는 길이고요. 들리 가면 원점 회귀가 되지 않고요. 여기서 직진성으로 해서 이렇게 콘크리트 포장되어 있는 길을 따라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표지판이 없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 곳에서 이쪽 방향으로 쭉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숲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이쪽에서 내려오는 길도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제천과 원주 감악산 중간쯤에서 삼거리에서 내려온 길입니다. 감악산 정상 갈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또 표시가 없는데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아, 이쪽 계곡길 쪽도 조금이 푸르러서 아주 보기 좋습니다. 이쪽은 상대적으로 아주 편안한 길이네요. 아주 흙길이면서도 완만한 경사길이어서 내려가는데 아주 편안합니다. 자, 이제 입구까지 이 점 사육 킬로미터 남아 있습니다.
네, 이쪽 계곡길 하산길인데요. 이제 물이, 계곡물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 따라서 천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걸 꺼냈네.
자, 이제 등산로 입구 일 점 팔칠 남았는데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물이 제법 좀 있습니다. 좀 내려와서 이렇게 세수도 할 수 있고요. 좀 가면서 물, 물소리를 들으면서 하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내려가면서 아름다운 그 나무와 계곡 물소리를 듣고 가고 있습니다. 아, 정말 정말 편안한 그 하산길입니다. 아, 길도 좋고요. 그 나무에 그 쭉쭉 뻗은 모습 정말 아름답게 보이고 있고, 왼쪽으로는 또 계곡이 있어서 계곡 물소리가 또 잔잔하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 시원한 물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이쪽 계곡 하산길은 너무 길이 좋습니다. 저쪽 능선길에 비하면 완전히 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 아, 경치도 좋고 나무도 좋고 길도 좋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계곡물이 너무 시원해서 여기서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아,
내가 왔어도 그 당시에는 백련사를 안 갔어.
아, 그래요?
어, 그 전에 다 잘 났다고 내가 일로 뭐라고 해야지. 내가, 내가 대전 내릴 때까지 구박할 거야.
네, 현재 칠 점 오 킬로미터 네 시간 오 분 정도 소요돼서 오늘 산행을 마무리할 지점까지 온 것 같습니다. 오늘 산행은 능선길을 타고 올라가서 계곡길로 내려왔는데요. 올라가면서 좀 다소 위험한 구간도 있었고 좀 힘든 구간도 있었지만 대체로 그렇게 힘든 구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내려오면서 또 계곡에서의 또 시원하게 세수도 했고요. 전반적으로 편안한 그런 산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그 정상 부근에서의 조망이 많이 좀 아쉬웠습니다. 중간중간에 날씨가 좀 흐렸다 개었다 했는데 대체로 큰 비 없이 잘 내려왔습니다. 자, 오늘 감악산 산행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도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산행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